삿포로 시계탑으로 삼 박 사 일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정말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첫째, 은 홋카이도에서 가장 유명한 랜드마크 중 하나입니다. 이곳은 천팔백칠십팔 년에 건설된 역사적인 목조 건물로 정시마다 울리는 종소리와 함께 하워드사의 시계 기계를 볼 수 있습니다. 일 층에는 시계탑의 역사와 삿포로 농업학교의 자료가 전시되어 있으며 이 층은 다양한 행사와 발표회장으로 사용됩니다. 둘째, 은 삿포로의 중심부에 위치한 아름다운 공원입니다. 사계절 내내 다양한 축제가 열리며 특히 겨울에는 눈축제로 유명합니다. 봄에는 라일락 축제, 여름에는 맥주 가든이 열리기도 하죠. 셋째는 오오도리 공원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으며 삿포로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특히 밤에는 아름다운 조명이 매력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서는 삿포로의 대표 음식인 와을 꼭 맛보세요. 크래브 카레 라이스는 게가 들어간 카레라이스로 지방 라멘은 부드러운 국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라멘입니다. 이 외에도 삿포로에는 다양한 명소와 맛집이 많으니 여행 중에 많은 경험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